에스엘은 단순한 헤드램프 회사가 아닙니다. 이 회사는 전기차와 자율주행 시대의 밤을 밝히는 첨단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핵심 제품인 램프는 이제 단순한 불빛이 아닌 엘이디 레이저 기술이 탑재된 고부가 가치 제품으로 진화하며 차량의 대당 단가를 끊임없이 높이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미래차의 심장부인 전장 부품으로의 과감한 사업 확장입니다. 전기차 배터리의 효율을 책임지는 비엠에스와 차량의 통합 제어를 맡는 에스비씨엠까지 에스엘은 이미 미래 모빌리티의 핵심 부품 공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지엠을 넘어 유럽의 비엠더블유, 스텔란티스까지 고객사를 다변화하며 글로벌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는 중입니다. 현재 주가는 안정적인 실적 성장과 전장 사업 확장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동종업계 대비 저평가 영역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는 곧 투자자들에게 성장 가치에 대한 할인의 기회를 의미합니다. 견조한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미래차 시장의 성장을 선점하는 에스엘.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할 명확한 성장주입니다. 이 회사를 응원하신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